안녕하세요. 블루라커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자 배구 지난 시즌 정규리그 일 위를 차지한 현대건설은 올 시즌 역시 이십 승 이 패로 리그 선두를 질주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번 시즌 현대건설 위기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지난 십이월 십팔일 페퍼전 이후 리그 최고의 용병 야스민이 허리 부상으로 이탈했는데요. 국내 프로스포츠에서 용병의 역할은 두말할 나위 없이 중요합니다. 야스민은 이월 초는 돼야 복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놀랍게도 현대건설은 야스민 이탈 이후 리그 탑 용병 없이도 육 승 이 패라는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고 현재 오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야스민 대신 아포짓 스파이커로 맹활약하고 있는 꽃사슴 황연주가 있습니다. 황연주는 현재 리그 득점 이십오 위에 올라있지만 야스민이 이탈하고 본격적으로 투입된 이후 기록만 놓고 따지면 득점 팔 위, 공격 성공률도 구 위입니다. 용병들과 김연경을 제외하고 바로 다음이 황연주 선수입니다. 네, 황연주 선수 천구백팔십육 년생, 우리 나이로는 서른여덟 살, 만 나이로는 서른여섯 살입니다. 아니, 남들 다 은퇴하고 코치나 해설할 나이에 아포짓 스파이커라는 공격 비중 높은 포지션에서 이런 활약을 펼쳐나간다는 것이 정말 대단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픈 공격뿐 아니라 황연주 선수의 전매 특허라 할 수 있는 백어택도 잘하고 블로킹에 몸을 날려 디그하는 모습까지 정말 전성기 꽃사슴의 모습을 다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황연주의 맹활약을 보고 배구 팬들은 진짜 용병인 줄? 나이 마흔 다 됐지 않나? 후덜덜. 꽃사슴 회춘 대단하네. 정대영, 한송이 다음 가는 노장인데 클래스는 영원하다. 대단하단 말밖에 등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댓글도 있네요. 박경상 내 이놈! 네, 이 말은 제가 한 것은 아닙니다. 황연주 선수 프로농구 선수인 네 살 연하, 네 살 연하 박경상 선수와 이천이십 년 결혼했죠. 그리고 황연주가 더 빛나는 부분은 바로 인터뷰에서인데요. 보통 이 정도 되면 뭐 잘난 척도 좀 하고 있어 보이는 허세도 좀 부리고 이럴 텐데요. 황연주 선수는 인터뷰에서 시즌 초반부터 뛴 선수들보다 내가 더 힘을 내야 된다. 야스민만큼은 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구멍을 메우는데 최선을 다하겠다라며 솔직 담백하고 그리고 밝은 모습으로 인터뷰하는 것이 참으로 베테랑의 품격을 느낄 수 있고 V리그의 레전드답습니다. 황연주 선수 V리그 원년인 이천오 시즌부터 올해까지 무려 십구 시즌을 달려왔습니다.
그동안 신인상을 비롯해 많은 수상과 서브 득점 남녀 통산 일 위, 공격 득점 여자 일 위, 아, 여자 이 위, 백어택 여자 일 위, 디그 여자 구 위 등 엄청난 누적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요. 백칠십칠 센티미터라는 크지 않은 신장과 무려 다섯 번의 무릎 수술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도 강력한 백어택을 때려낼 수 있는 것은 황연주의 재능뿐 아니라 그녀가 얼마나 자기관리에 철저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황연주 선수 올 시즌 연봉이 옵션 포함 일억 이백만 원인데요. 통장의 김희진이 육억, 도공의 박정아가 오억 팔천만 원입니다. 황연주 선수 은퇴는커녕 내년 시즌 연봉 대폭 올려줘야 할 것 같습니다. 여자 배구 역대 최고의 아포지 스파이커이자 V리그 리빙 레전드이고 미모와 실력과 인품까지 갖춘 꽃사슴 황연주 선수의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하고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블루라커룸이었습니다.